오, 사, 삼, 이, 일.
갑니다. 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본인 파티 위치 확인. 파티 위치 확인. 갑니다. 처음에 딜하지 마세요, 밀리분들. 자리만 잡아놔요. 칠, 팔 파티는 꼬리에서 좀 가운데 쪽 이동하세요. 아니, 아니야. 사과님 좀 이동하셔야 되고요. 꼬리치기 당하거든요. 양념치킨님, 불스님, 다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밀리분들은 초록 선에 있어도 되거든요. 시작했습니다. 멘탱일 봐주시고, 멘탱일 비지 않게 세 분. 저주해제. 먹남친님 저주해제 안 된다. 삼 초 후에 저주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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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단계 올라왔어요. 자, 아래쪽 좀 모이세요. 반원만 쓸게요. 냉보다 드세요, 지금. 산개. 냉보 먹고 산개. 초보님, 초보님 하나, 둘, 셋, 넷,
어, 나 얼음.
다섯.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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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뒤에 깍 붙어요. 너무 여기 앞에 떨어져.
나 얼음.
오케이. 자, 일 업 할게요. 다시 일 업의 위치로. 일 업부터, 일 업부터. 멘탱일. 저주해제. 저주해제. 저랑 다니면 안 돼요, 사과님. 오케이. 생성 먹어요, 밀리. 나물님 생성 같은 거 먹어요, 다.
와, 저주해제 안 하니까 너무 편하다, 냥꾼.
흑마 생흡 쓰고. 흑마 생흡 써요. 블리자드 맞지 말라니까. 저주해제. 여우님 저주해제. 블리자드 피해요. 블리자드 피하고. 생흡. 저주해제 준비. 본인 파티 저주해제. 팔파 도와줘요. 팔파 저주해제 도와줘.
형님 본인 일 하시고.
비행 단계.
좋아요. 버티면 돼, 그냥. 비행 단계 올라갑니다. 살짝 모이시고요. 살짝 모이세요. 블리자드 피해야지, 블리자드 피해야지. 산개. 산개. 마야님 조금만 우측으로. 하나. 위치 확인하세요. 둘. 오른쪽 지금 없다. 셋. 저한테 왔어요. 하나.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넷. 피하시고. 바로 이동. 바로 일 업 하세요. 냉보 지금 리필할게요. 냉보 리필. 냉보 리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초록문님 본인이 하시고, 저주해제. 저주해제.
내가 네모 근처로 가야겠다. 저주해제 받아야 되니까.
조금 내려와갖고, 먹남치님 부활 되려나? 이거? 저주해제. 저주해제 일단 하세요. 정복자님 저주해제. 오케이.
만화가 없어. 이거 어떡해.
블리자드 피하고. 조금만 버틸게요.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블리자드 피해요.
생명력 흡수.
그쪽, 별 쪽. 좀만 힘냅시다, 좀만. 저주해제. 저주해제만 달면 돼, 이제. 저주해제, 허공님. 본인이 하세요, 먼저. 블리자드 피해요, 블리자드. 냉기 계속 키고, 생협하고, 비행단계 올라갑니다. 반경 넓히시고. 하나, 둘, 지금 왼쪽 없어.
어, 앞에 있다.
자, 이동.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이동하세요, 이동. 지금 붕대 빨아요, 붕대. 오케이, 좋아요. 이것만 버티면 돼. 생석 다 먹고. 초록무님 본인 저주해제, 아자레님 저주해제 해줘요. 다니님 저주해제 안 된다. 됐고. 만화 다 지었자. 아니, 본인 일 한번 해요.
근딜이 해꼬통이네.
흑마들 생협하고 저주해제.
냥꾼 뭐 그냥 날먹이구먼.
허공님 저주해제 안 된다, 허공님. 자, 눈보라 피하고, 블리자드 피하고.
아, 근데 냉절을 좀 꽤 맞춰오니까 피 다는 게 덜하네요, 확실히.
법사들 저주해제 만화 남겨놔. 자, 풀기 다 돌리세요, 지금. 이미 돌렸나? 냉보 지금 리필하고, 냉보 리필하고.
자, 저주해제. 옥님, 허광님, 어, 본인하고. 오케이.
비행단계 십 초 전.
최저 하나 올렸어요, 지금.
양꾼 부끄럽다, 이거 딜하기.
오케이.
양꾼 죽으면 진짜 그거밖에 없다. 그거 얼음 거리 너무 멀어가지고 재수없이 얼음이 내 쪽이 없어서 죽는 거 빼고는 없네.
저주해제만 보면 돼, 이제 끝났어. 저주해제만 보면 돼, 저주해제만.
그죠?
저주해제.
저주해제도 안 해줘도 되고.
시작. 저주해제 시작. 멘탱 저주해제. 뮤트 안 바꿨네. 다 포기하세요. 다 포기하세요. 블리자드 피하고. 다 포기하세요, 포기. 그래, 나이스.